유부녀 아줌마들이 간혹 가다가 오셔갖고 바람이 나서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한 열 분 중에 한 네 분 정도가 잠자리 정의, 일명 가래떡, 그 정 때문에 네, 못 헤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
음. 음, 음. 아, 매우 쳐라, 막 쳐라.
지금 왜 그런 것 같아요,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?
잠자리 정이라고 못 잊는 거야. 어떤 사례자분이 미치겠대. 그것만 생각이 난대. 그래가지고 땡마가 들었나 그 생각을 할 정도로 아줌마 완전히 그냥 눈이 헷가닥 돌아가 있는데, 그 사람이 너무 좋고 뭐가 아니라 이제 뭐 겪어보지 못한 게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이런 분수대 경험을 처음 해봤겠지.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요즘은 마사지도 있더라. 마사지도 분수대 마사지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접해보니까 안 겪어봤던 거를 하니까 못 잊는 거야. 그러니까 왜 우리가 보통 담배도 그렇고 뭐 마약도 그렇고 못 끊는다 아닙니까? 술도 그렇고. 그러니까 너무 이게 빠져들지 중독이 돼서 그런 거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잠자리도 중독이 되면 안 돼. 뭐, 뭐 일주일에 아까 우리가 뭐 몇 번 해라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요. 근데 엄한 것들한테 가갖고 잠자갖고 그런 정이 붙으면 안 되는 기라. 어, 나는 그거 제일 싫어한다, 알지? 어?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 뭐다? 불륜. 다 때려죽이고 싶다니까. 총 있으면 막 가, 막 따다다다 <laughs> 이렇게. 나 옛날에 그 소음기 달린 총 사고 싶어갖고 진짜.
일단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뭐 떨어뜨리는 방법이 있나?
있지. 떨가줄까? 있지. 근데 이게 자기가 너무 그, 그게 들고 나면 있다, 얘가. 암만 비방비술 다 해봐라. 안 된다. 샘이 마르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.